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CBS 모닝 포커스 데일리 뉴스 시작합니다. 이 시간은 최신 학문과 기술 연마를 통해 최상의 치료로 보답하는 김광수 치과, 모든 보험을 원스톱으로 해결해드립니다. 한인사회를 위한 박상화 종합보험. 시대가 변하고 세월이 흘러도 영신이 추구하는 정신은 변하지 않습니다. 최고의 상품으로 소비자의 행복을 책임지는 영신건강 제공으로 함께합니다. 6월 22일 첫 소식입니다. 연방준비제도의 제롬 파월 의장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향후 기준금리를 추가로 인상할 필요가 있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하원 보고에서 인플레이션이 누그러지긴 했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며 두 번 정도 금리를 인상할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그는 작년 초부터 지금까지 연준이 기준금리를 5%포인트 올린 게 수요 측면에서 영향이 나타나고 있지만 긴축 정책의 완전한 영향이 실현되려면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관측합니다. 파월 의장은 기준금리를 동결한 지난 14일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결과를 설명하면서 거의 모든 FOMC 위원은 올해 말까지 금리를 어느 정도 더 올리는 게 적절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힙니다. FOMC 위원 대다수가 올해 금리를 두 차례 더 인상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며 경제가 예상대로 돌아간다면 그렇게 될 것이라고 보는 게 꽤 정확한 추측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긴축의 속도는 완화될 것이라고 덧붙였는데요. 그는 올해 개인 소비가 늘었지만 금리 인상으로 주택시장 활동이 둔화했고 기업의 고정 투자에도 부담을 주는 것으로 보인다고 진단했습니다. 또 여전히 노동 수요가 공급을 크게 앞서고 있지만 노동시장의 수요와 공급이 균형을 잡아가고 있다는 징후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내년 재선 도전에 정치적 명운을 건 조 바이든 대통령이 자신의 입법 성과를 홍보하기 위한 대대적인 전국 투어에 나섭니다. 특히 이번 투어엔 바이든 대통령 자신뿐 아니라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 질 바이든 여사, 부처 장관들이 총출동해 지난 2년 반의 성과를 집중해 부각할 예정입니다. 백악관은 어제 정부는 오는 26일부터 3주간 바이든 대통령의 Invest in America 투어를 한다며 이 의제가 제조 및 청정에너지 붐 가속, 인프라 재건, 비용 인하, 보수가 좋은 일자리 창출을 어떻게 가능하게 했는지 미 전역을 순회하면서 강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투어는 오는 26일 바이든 대통령이 백악관에서 주요 인프라 자금 조달 발표를 하는 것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진행됩니다.
커뮤니티 소식입니다. 6.25 한국전쟁에서 목숨을 바친 참전용사들을 기리는 순회 기념비가 내일부터 사흘 동안 데스플레인스에 소재한 레이크파크에서 전시됩니다. 2200 리 스트리트에 위치한 레이크파크에 세워질 이 기념비는 하루 24시간 일반에 공개돼 언제든 누구나 관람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주최 측은 어제 보도자료를 통해 한국전쟁 기념관 공식 행사는 24일 오후 1시에 열리며 기념비는 23일 오후 3시부터 지역 주민들에게 선공개될 예정입니다. 또한 시카고 전통무용단과 시카고 한인합창단 등의 기념무대 후 김정환 총영사가 축사를 전달하는데요. 추모 폐막식은 25일 오후 1시에 열립니다. 한편 1291 오크우드 애비뉴 데스플레인시에 위치한 미 36사단에서는 한국전쟁 기념 전시회도 열립니다. 재미 한국학교협의회가 이달 23일 오후 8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한국학교 차세대 교육이라는 주제로 제9회 온라인 교사 워크샵을 개최합니다. 추성희 총회장은 교육의 질과 교사의 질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다며 더 강조된 전문성과 시대에 맞는 교수법에 대한 꾸준한 연구가 있었기에 지난 40여 년 동안 NAKS가 발전해 올 수 있었다고 말했는데요. 또한 추 총회장은 앞으로도 자질을 갖춘 차세대 교사 양성을 위해 지속적인 워크숍을 통해 차세대 교사들이 성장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며 아직은 미흡한 부분이 있으나 꾸준한 워크숍을 통해 많은 차세대 인재들이 배출되기를 바라는 마음이라고 전합니다. 협의회는 퀸칼리지의 신성희 교육학 교수와 뉴햄셔 대학 조은경 교수 등 전문 강사를 모시고 차세대 교사 워크숍을 개최합니다. 대상은 차세대 교사 및 보조교사 등이며 관심 있는 교사들은 NAKS 웹페이지 naks.org를 통해 등록 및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 워크숍은 재미한국학교협의회 주최, 재외동포청 후원으로 마련됩니다. 교계 소식입니다. 올해로 창단 9주년을 맞은 시카고 권사합창단이 오는 9월 24일 기념 정기 공연을 갖습니다. 시카고 권사합창단은 지난 2015년 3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현 합창단 고문인 김성근 권사를 주축으로 총 18명의 권사들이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복음을 전하고 영적으로 외로운 분들에게 위로를 전하기 위해 설립한 찬양 선교단체인데요. 이후 5차례에 걸쳐 동포사회를 대상으로 하나님 나라의 공의와 세상의 평화를 위해 기도하고 매년 소외된 이웃들에게 감동의 찬양 무대를 선사해왔습니다. 지휘자 이진욱 교수입니다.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귀한 이끄심이 아니었나 생각하고요. 전성진 목사님, 지휘자님께서 쭉 이끌어 오시다가 제가 중간에 바톤 터치를 받고 현재 4년 정도 함께 한 지 된 것 같고요. 그 후에 2016년에는 매년 정기 연주를 해오셨고 6회 정기 연주회고 레이비 언약교회에서 9월 24일 날 6시에 하려고 열심히 준비 중에 있습니다.
현재 노던 세미너리 학과장으로 재직 중인 이 지휘자는 합창단과 함께한 지난 4년 늘 찬양을 통해 위로와 격려를 받게 된다며 올해 정기공연을 준비하면서 특별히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됐다고 강조했는데요. 팬데믹의 여파에서 벗어나 함께 모여 찬양할 수 있음에 매우 감사하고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 권사합창단도 거의 1년 이상을 줌으로 매주 연습을 했는데 너무나 하고 싶었던 이유는 찬양을 하고 싶었고, 그다음에 우리가 살아있는 것들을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올려드리는 길이 찬양이 정말 최고의 길이구나, 이것을 코로나 때 더욱더 느꼈어요. 놀라우신 이 주님의 사랑과 정말 이 세상은 어떤 풍파가 일지라도 우리가 하는 이 찬양의 일들은 멈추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컨셉으로 좀 두고 마음을 담아서 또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의 거룩을 찬양하고 또한 주께로 행진하고 이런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팬데믹 후 몸소 느끼는 은혜와 감동을 동포사회 마음껏 전달하고자 매주 2시간씩 함께 모여 열심히 준비 중이라는 권사합창단은 올해 정기공연에서도 놀라운 사랑, 옳은 길 따라라, 주께로 행진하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등 주옥 같은 찬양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놀라운 사랑이라는 찬양이 있고요. 예, 그 부모님의 마음에 사랑과 잘 견주어서 아, 정말 하나님의 사랑은 부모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보다 더 위대하시구나 하는 걸 찬양하고 감사해 주는 거로, 그 다음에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찬양하시죠. 그리고 주께로 행진하세, 너무 정적으로 멈추을 수 없다. 정말 하나님 앞에 행진하며 찬양하자. 그리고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날마다 등등 함께 이렇게 모여서 매주 매주 2시간씩 연습하는 것 자체로도 너무 기뻐요. 그 자체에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정기공연에서는 권사합창단 외 장로성가단 및 기악과 타악이 어우러진 다양한 콜라보 무대로 다채로운 장르의 찬양을 감상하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이 지휘자는 찬양을 통해 감사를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자리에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시길 바란다고 초대 인사를 전했습니다.
저희가 이 공연을 준비하면서 저희가 더 많이 느꼈던 것은 평소에 우리가 잊어버리고 있었던 감사의 제목들이 알고 보니 너무나 많았구나. 그 감사의 제목들을 숨겨두지 않고 마음껏 터뜨려서 주님 앞에 이 감사를 전달하고자 하는, 그리고 영광 돌리고자 하는 것이 저희의 목적인데, 찬양 예배에 함께 오시면 아, 내가 정말 주님께 하루하루 더 감사해야겠구나 하는 마음이 더 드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 모두 다 참석해 주시고 또 오셔서 자리 빛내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앞으로 시카고 권사합창단이 더 매일매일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날 많이 참석해 주십시오.
권사합창단의 제6회 정기공연은 9월 24일 오후 6시 노스브룩에 소재한 레이크뷰 언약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연주회 관련 문의는 단장 이인옥 권사 847-338-7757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이기철 초대 재외동포청장이 자신의 최우선 과제로 선천적 복수국적 문제 해결을 꼽았는데요. 체감할 수 있는 민원 서비스 개발, 소외된 한인 보살핌, 차세대 한인 육성 등도 재외동포청 주요 할 일로 제시했습니다. 이기철 재외동포청장은 최근 SBS 아메리카와의 첫 방송 인터뷰를 갖고 이러한 포부를 밝혔다고 하는데요. 재외동포청은 지난 5일 공식 출범했죠. 이 청장은 먼저 선천적 복수국적 문제를 최우선 과제로 삼아 해결점을 찾겠다고 말합니다. 다만 그는 한국 내 여론을 살펴야 하기 때문에 재외동포청이 접점을 찾는 역할을 할 것이라고 약속했는데요. 그는 선천적 복수국적 문제는 동포청의 중요한 과제 중에 하나라며 동시에 민감한 이슈이기 때문에 국민적 공감대 형성을 위해 우리가 노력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합니다. 동포청 출범 이후 계속해 해외 한인 동포 여론 수렴에 나서겠다고 밝힌 이 청장은 무엇보다 한인들이 실제 체감할 수 있는 민원 서비스 개발에 주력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올해 하반기부터 가족관계증명서 등 민원 서류를 무인 발급기로 발급하고 민원 처리 알림톡 서비스도 제공할 생각이라며 아마 가장 큰 동포 사회가 있는 LA에서 먼저 시범적으로 실시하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히로시마 원폭 피해자 등 소외된 해외 한인을 보살피는 부분과 또 차세대 정책 교육에도 집중할 계획입니다. 기아 미국 판매법인인 기아 아메리카와 삼성, SK가 미 시사주간지 타임이 발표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100대 기업에 선정됐습니다. 타임은 올해 100대 기업 가운데 혁신자 부문 리스트 맨 위에 기아의 이름을 올리면서 지난해 기아 아메리카는 싸구려 자동차라는 평판을 떨치고 연매출 신기록을 세웠다며 EV6의 대성공을 언급했는데요. 또 삼성을 스마트폰 trendsetter라고 묘사하면서 최근 애플을 제치고 세계 스마트폰 시장 선두에 올랐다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SK는 미국 내 전기차 배터리 사업을 대폭 확대하고 있다면서 선정 이유를 설명했는데요. 반면 방탄소년단의 소속사 하이브는 지난 2021년 타임이 100대 기업을 처음 선정한 이후 2년 연속 이름을 올렸지만 이번엔 빠졌습니다.
지난 20일 화이트삭스 경기 직전에 개런티 필드 외곽에서 자신의 세단으로 4명을 치어 모두 중상을 입힌 20세 남성이 체포 기소됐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사우스 유니언 애비뉴 4200블럭에 거주하는 20세 콘텔라 아라스 가르시아는 가중 난폭 운전 4건의 중범죄와 면허 정지 운전의 경범죄 1건의 혐의로 기소됐는데요. 가르시아는 감속 불이행, 무보험 차량 운행, 등록 만료로 인해 3건의 다른 벌금도 부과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이날 오후 6시 22분 웨스트 35번가 300블럭에서 팬들이 경기장에 입장하던 중 발생했는데요. 경찰은 은색 차량이 야구장 4번 게이트 입구 바로 밖 35번 스트리트와 셜즈 애비뉴 근처에서 길을 건너던 4명을 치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피해자 4명 중에 1명이 차량의 선루프에 떨어졌다고 말했는데요. 가르시아는 이 피해자를 선루프에 매단 채 댄라이언 고속도로로 계속 운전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는 위독한 상태로 시카고 대학 의료센터로 이송됐는데요. 차량에 치인 51세 여성과 25세 남성 등 다른 피해자 2명도 모두 위독한 상태로 지역 병원에서 치료 중입니다. 24세 남성 1명도 차량에 치였지만 양호한 상태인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경찰은 전날 기자회견에서 이번 사건이 표적 공격이라고 믿을 만한 이유가 없다며 경찰이 차량 도난 여부를 조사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가르시아는 오늘 목요일 보석 재판에 출두할 예정입니다. 미 프로야구 전통의 라이벌 시카고 컵스와 샌루이스 카디널스가 이번 주말 영국 런던에서 맞붙습니다. 컵스와 카디널스는 오는 24일과 25일 양일간 2012 런던 올림픽이 열렸던 런던 스타디움에서 올 시즌 정규리그 두 번째 대결이 될 런던 시리즈를 치를 예정입니다. MLB 측은 이번 시리즈에 대해 Route 66 라이벌이 런던에서 맞대결한다라고 소개했는데요. Route 66은 시카고에서 샌루이스를 거쳐 캘리포니아주 산타모니카까지 이어지는 미국 최초의 대륙 횡단 국도로 일명 마더 로드로도 불립니다. 1876년에 창단된 컵스와 1882년에 창단된 카디널스가 미국 내륙에 자리 잡은 유서 깊은 구단이자 MLB에서 가장 오래된 라이벌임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MLB는 전 세계 야구 팬들에게 경기 관전 기회를 준다는 목적으로 해외 도시에서 정규 리그를 치르는 월드 투어를 적극 추진 중이죠. 그중에 하나인 런던 시리즈는 2019년 동부의 전통적 라이벌 뉴욕 양키스 대 보스턴 레드삭스의 대결로 처음 자리 잡았고 10개의 홈런이 터져나온 난타전 끝에 양키가 17대 13, 12대 8로 두 게임 모두 이겼습니다. 컵스와 샌루이스의 경기는 애초 2020년에 열릴 예정이었으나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시즌이 단축되고 월드투어 일정이 취소되면서 3년 늦게 열리게 됐습니다.
프랑스를 방문한 한국인 관광객이 파리 외곽에 있는 지하철역에서 사망한 것으로 뒤늦게 확인됐는데요. 유족 등에 따르면 36살 한국인 남성이 지난 12일 밤 파리 지하철 7호선 벨지프 루이 아라공역에서 숨졌습니다. 유족은 이 남성이 지난 14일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에 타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자 주 프랑스 한국대사관 등에 연락했습니다. 대사관은 경찰에서 소문에 16일 법의학연구소에서 이 남성으로 추정되는 시신을 찾았고 연구소 측은 이름과 사진 등으로 미뤄봤을 해당 남성으로 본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고압전류가 흐르는 지하철 선로를 건너려다 감전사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했지만 정확한 사인은 확인되지 않고 있는데요. 여자친구 가족과 상견례를 마치고 결혼을 앞두고 있던 이 남성은 회사에서 근속 휴가를 받고 홀로 휴가차 프랑스를 찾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 자동차 업체 GM과 포드에 이어 전기차 업체 리비안도 테슬라가 구축한 슈퍼차저 시설을 사용하기로 했는데요. 리비안은 어제 테슬라의 충전기 연결 방식을 채택하기로 했다고 밝힙니다. 이에 따라 리비안 고객들은 이르면 내년 봄부터 북미 지역에서 테슬라의 슈퍼차저 시설을 이용할 수 있게 된 건데요. 미국과 캐나다 전역에서 테슬라 슈퍼차저는 12,000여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난해 미국의 중위 연령은 38.9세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뉴욕타임스 등이 보도합니다. 가파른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유럽이나 동아시아 국가들처럼 고령화에 따른 사회 문제가 불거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미 인구조사국에 따르면 미국인의 중위 연령은 2000년 35세에서 지난해 7월 38.9세로 높아졌습니다. 1980년에는 30세에 불과했으나 상승세가 장기간 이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중위 연령이란 전체 인구를 연령순으로 줄 세웠을 때 정중앙에 있는 사람의 연령을 말합니다. 중위 연령이 높을수록 고령 인구가 많다는 의미라 고령화를 파악하기 위한 지표로도 활용되는데요. 뉴욕타임스는 이례적으로 높은 중위 연령이라며 새로운 숫자는 유럽이나 아시아의 다른 많은 나라들처럼 미국 역시 고령화되고 또 노동력이나 경제 사회적 문제가 제기될 수 있다는 증거라고 평가했습니다. 미국 중위 연령 상승의 주요 원인으로는 낮은 출산율이 지목됩니다. 시카고 1호는 오늘도 맑겠지만 체감 90도를 넘나드는 무더위 계속될 전망입니다. 오늘날 최고기온 85도, 밤 최저기온 64도입니다. 내일 금요일 기온은 점차 더 올라 낮 최고 88도, 밤 최저 65도. 모레 토요일 습도도 다소 오르면서 매우 후텁한 날씨가 예보되고 있는데요. 낮 최고기온은 92도, 밤 최저기온은 73도가 예상됩니다. 이 시각 기온은 64도, 습도는 82%, 바람은 북서풍이 2마일의 속도로 불고 있습니다.
KCBS 모닝 포커스 데일리 뉴스는 최신 학문과 기술 연마를 통해 최상의 치료로 보답하는 김광수 치과, 모든 보험을 원스톱으로 해결해드립니다. 한인사회를 위한 박상화 종합보험. 시대가 변하고 세월이 흘러도 영신이 추구하는 정신은 변하지 않습니다. 최고의 상품으로 소비자의 행복을 책임지는 영신건강 제공으로 함께합니다. 이상으로 데일리 뉴스를 마칩니다. 진행의 김수현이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큰 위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